안녕하세요. 그래도 비엘 물까치 소식통입니다. 저는 개다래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호야입니다.
<laughs> 왜 죽어가?
<laughs> 기운이 없어.
아픈 사람 같잖아. <laughs> 안녕하세요, 망쿠시입니다.
호야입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왔는데 아, 너무 소식이 많이 떠서 몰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네. 지나간 소식은 없어지는 걸로.
네.
네, 그냥 너무 지난 떡밥들은 빼고 합니다.
너무 지난 거.
네.
드씨 소식이 이게 좀 또 많이 떴어요. 오디오 코믹스에서 하프라인 예약 마감이 삼월 삼십일로 변경됐고, 추가로 허니보이스 라떼 눈의 여왕 편이 예약 중이고요.
네.
사월 십삼일까지 예약받고, 커브라형 외전은 따로 없는 것 같아요. 내용을 보니까 그런 건 없었고, 그리고 토요일에 주인님이 예약 시작했거든요.
음. 아, 개다래님
네.
그거.
강추.
<laughs> 사 세트 예약가가 이십삼만 원이에요.
엄청 세네.
아, 미치겠어 지금.
이게
예약가는 원래 십 퍼센트 아니에요?
편수가 얼마나 되길래 권수가?
상편이 열두 시간짜리거든요.
아,
아,
네, 그래서 예, 그러니까 보통 다른 드씨 상하 분량보다는 조금 적은 것 같고,
꽤 길긴 기네요.
음,
음,
근데 비슷하긴 한 것 같아요. 그것도 뭐 여섯 시간씩, 뭐 많으면 여덟 시간 가기도 하고 하니까, 뭐 어쨌든 그래서 상편만 십이만 오천 원.
음,
음.
<laughs> 갑자기 너무 큰 부담.
아니, 삼만 원 할인해주는 거네요.
그쵸, 세트면 이만 원 할인.
삼만 원. 이만 원이구나.
아, 이만 원이구나?
네.
생각보다 센데?
십 퍼센트도 안 돼.
근데 지금 이게 이벤트 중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레인보우 시티랑 하프라인이랑 토요일의 주인님 세 개를 세트를 다 사면 십 퍼센트 payback을 해주는데 그게 칠만 오천 원인 거예요.
그럼 얼마입니까?
그러면 <laughs> 세 개 다
음,
칠십, 칠십오만 원이에요.
하면 칠십오만 원인 거잖아. 예. 그 강제로 알아버렸어. 이거 되게 생각 안 하고 싶은데
다 합치니 가격이 어마어마해. <laughs>
일단 결제는 하실 거잖아요.
결제 다음 주에 해야죠. 월급 들어오면.
다음 주에 월급날이에요?
네.
그렇죠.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들어오자마자 빠지게 생겼어.
축하드립니다. 오디오 코믹스. 월급이 그쪽으로 이체될 거예요. <laughs>
어.
많은 사람들의 월급이.
페이백 꼭 받으시고요.
힘내세요.
십 퍼센트라니 그것도 크다.
이제 너무 힘들어.
굉장한데?
<laughs> 조금 천천히 해주세요. 어쨌든 예약 마감은 사월 이십일이고 발송은 이십삼일이래요.
네.
공인 한주원 역의 신범식님이고 수인 이서단 역의 김민주님이고, 신범식님은 천추세인 하셨었고 봄비 그리고에서 공 역할 하셨었고, 그리고 김민주님은 지금 적해도에서 수 역할을 하고 계시고요.
음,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성우님들이 최정훈님, 강시연님, 박시윤님, 손성영님, 이민규님, 김주호님 요렇게 예정이 돼 있다고 합니다. 상편은 요렇게 정해져 있는데 하편은 안 적혀 있거든요. 그러니까 세트에는 안 적혀 있는 걸 보니까 왠지 변경 가능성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오디오 코믹스에서 트위터 계정, 공식 계정 말고 썰 계정을 따로 팠더라고요.
음, 어,
음,
네, 거기 좀 재밌는 게 많으니까 트위, 네, 썰이나 뭐 이런저런 이미지나
재밌는 썰?
녹음하면서.
네, 재밌는 거가 많이 올라오니까 그거 트위터 계정 뭐 하나 파셔가지고 들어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구경하러.
이미 근데 이걸 듣는 사람들은 트위터 계정이 있을 것 같아.
어, 맞아. <laughs> 그리고 야외 밤바다 소식이고 비마중 외전이 청원 예약 중입니다.
네.
어, 삼월 삼십일까지 예약 받고 있고요. 공인 장기영 역의 임진흥 성우님, 수인 김덕희 역의 최승훈님이 당연히 열연할 예정이시고 <laughs> 그냥 외전이니까.
아, 당연히. 네.
그리고 그 외에 최의진, 이재인, 임채연, 서원석, 최결, 김보영 성우님들이 참여하신다고 합니다. 또 야외에서 요번에 스트리밍 서비스 해밍을 시작한다고 해요. 사월 일일에 나올 예정이고 첫 작품이 이제 저희가 삼십사 회에 방송했던 보고 싶어 루시퍼더라고요.
음, 네.
음,
예, 엄청 귀여운 작품이었는데
네.
그랬죠.
공인 강건중 역은 최승훈님, 그리고 수인 이정우 역의 박주광님, 그리고 그 외에 권도일, 최성우, 허예은, 황창영, 김다올님이 참여하신다고 합니다. 드디어 최승훈님이 <laughs> 첫 공으로 데뷔를 하게 되셔서
아,
음,
기대가 커요. 근데 불소는 어떻게 된 건지.
불손?
불길한 손님이라고 작년부터 떡밥이 떴었거든요.
네.
공포물인데 녹음도 했거든요.
음,
근데 이거를 행사도 했는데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요. 그래, 어쨌든 이 불손에 대한 떡밥은 도대체 언제 풀리는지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드씨 소식은 여기까지고, 상업은 코로나 때문에 방송을 못해서 떡밥이 너무 많이 지나가서
네. 네.
음. 나올 건 이미 다 나왔고.
네, 그런데 다음 달 캘린더는 또 아직 뜨지 않아서 지금 뭔가 소식 전하기는 애매하긴 한데 그 사이에 이제 이펍 연합이 해제된다는 공지가 올라왔었어요.
음.
그게 뭐예요?
리더기 예스이십사랑 교보랑 반디앤루니스랑 알라딘 요렇게 해서
이북 서비스 하신,
네, 이북을 그걸 합쳐서 했었거든요.
아, 네.
네, 통합으로 했는데 그게 이제 해체가 된대요.
아휴.
그래서 이게 사월 일일부터인데 반디앤루니스는 이북을 아예 서비스를 접나 봐요.
그럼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
아,
구매 불가되고 시월부터는 다운도 안 된대요.
장사가 안 됐나 보다.
그럼 구매하신 분들은 시월 전에는 무조건 다운을 다 받아 놓으셔야 되는 거죠?
음.
그쵸. 백업을 해놔야 되는데 이게 조금 저도 카페 들어가서 찾아봤는데 그 초반에 이제 리뷰 이벤트를 좀 많이 해가지고 거기서 많이 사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좀 그런 분들은 이거 어떻게 되는 건지 너무 애매하다고, 그러니까 절판된 책도 있어서
음.
아,
되게 좀 당황하시더라고요. 사실 이게 이북이 저는 그게 제일 불안하거든요. 서비스를 접을까봐.
저도 그래요. 저 그래서 책으로 꼭 갖고 싶은 건 책으로 사는데,
어, 맞아.
음, 집이 크다면.
그래서 종이, 아, 그쵸.
어, 그래서, 그래서 최대한 절제하면서.
<laughs> 집이 문제야.
<laughs>
어, 나중에 도서관을 만들어요. 비엘 도서관을 <laughs> 만들어.
안 그래도 그 생각했어요. 돈만 있으면
아, 뭐야, 다 하고 있는 거.
돈만 있으면 다 하고 싶지.
<laughs> 돈만 있으면 하고 싶다고.
책방 같은 걸 만드는 거지.
캡카페 겸 동인녀 전용 도서관으로 해갖고.
만화방처럼.
그러니까 회원제로. 그리고 옆에 카페 있고
좋다. 어, 좋다.
회원 가입하기 엄청 힘들겠다.
어.
성인 인증 받고.
책을, 책을 얌전하게 볼 사람만.
성인 인증으로 안 될 것 같아.
어.
어쨌든 그래서 타사 이관 작업을 협의 중이라고는 해요.
네.
근데 이제 확실하진 않으니까 미리 받아 놓으시고.
쉽지 않을 거예요.
<laughs> 그리고 크레마는 이제 루나라는 뷰어 사용이 제한되고 그게 통합 앱이었거든요.
음,
아, 네.
그래서 이제는 각 서점사 뷰어로 따로따로 사용을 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좀 관리나 이런 게 힘들어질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음,
음.
원래도 이펍에서 구매를 했다가 리디에서 추가 구매하시거나 뭐 이런 경우가 많았어요.
음,
그러니까 예, 왜냐면 리디에서 이렇게 살려고 할 때 구매한 책입니다라고 뜨면 안 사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저도 가끔 그런 경우가 있어서.
음.
근데 이펍에서 구매를 해놓은 거는 리디에서 안 뜨니까 그냥 사놓고 리디에서 본 다음에 나중에 이펍에 딱 들어갔더니 어?
음.
이 책 사놨었어? 막 약간 이런 <laughs> 느낌으로
돈을 쓰고 기억을 못해.
음.
중복으로, 예, 예, 워낙 많이 사니까 할인하거나 하면 또 그냥 사놓고 나중에 봐야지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서 더 복잡해질 것 같기는 합니다.
음. 음.
어,
한우물만 파는 게 안전할 것 같다는 느낌이.
독점하면 또 너무 빡세니까.
그래요. 약간
예.
안 그래도, 안 그래도 지금 좀 맘대로 하고 있는데.
주거래 은행과
그쵸.
<laughs> 근데 또,
힘드네요.
갑질을 하고 있지.
음,
근데 이게 예스랑 알라딘은 계속 같이 한대요.
자기만 나가면 되지.
음.
그러니까 예, 이 리더기
아, 그래요? 그거 두 개밖에 이용 안 하는데.
리더기는 같이 하고 이제 뷰어만 따로 쓰게 되는 그런 건가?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얘는 팔고 있으니까.
음,
그래서 이제 뭐 에이에스나 이런 후처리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음.
네.
이게 다만 두 회사 자체 앱이 너무 구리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겠죠.
어쨌든 각자 관리를 해야 되고 대부분 엔-, 엔간하면 이 소식을 다 들으셨긴 할 것 같은데 혹시라도 모르신 분들은 참고를 해서
안타깝군.
정리를 해야겠군요.
네, 사월 일일 전에 다 정리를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얼마 안 남았어.
음,
네, 이번 달 초엔가 소식이 떴던 것 같아요.
음.
아, 우리가 늦게 <laughs> 만난 거군요.
우리가, 우리가 너무 늦게 만났어.
<laughs> 거의 한 달을 지금 <laughs> 처박혀 있어서 이제 음지동 소식 조금 쌓였습니다.
그니까. 아, 긴데?
<laughs> 네.
굉장히 긴데요?
샤오즈키님이 돌아오셨어요.
샤오즈키?
네, 이분이 오래되신 일 세대라기에는 이 세대 정도인가?
원로 작가님입니까?
일 점 오?
일 점 오?
<laughs> 소수점.
어쨌든 되게 오래되신 분인데 한동안 활동을 안 하시다가 최근에 이제 다시 돌아오셨어요. 그래서 신작이 떴고 삼월 이십삼일까지 예약인데 방송 제가 빨리 편집해서 올릴 거긴 하긴 한데 좀 아슬아슬하긴 해요. 어, 작품명은 그분이 오신다고 미신을 믿지 않는 공대생 수와 금수저 대학생 공의 혼담 사기극이라고 간단하게 써있더라고요.
네. 아, 네.
음.
어, 살펴봤을 때는 깨발랄 시트콤 같은 느낌이었어요. 약간 가볍고 재밌는 느낌? 북다방에서는 예약이 안 되고요. <laughs> 이거는 음지동 가셔야 됩니다.
<laughs> 네.
좀 그게 안타깝긴 한데 북다방 가입하시지 않으려나? 모르겠어요. 그렇고 북다방에 이제 그 사이에 좀 이러저러한 일이 있어서 변화가 좀 있었고
그쵸. 많은 일이 있었지.
아,
<laughs>
<laughs>
그랬군요.
아, 씁쓸, 씁쓸.
할 말이 많지만 하지 않겠습니다.
아, <laughs>
<laughs> 어쨌든 작가님들이 분위기를 환기시켜 보려고 포스타입을 여시고 뭐 작품도 올려놓고 막 그러고 계세요. 본편을 다 올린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부분적으로 올린 것도 있는데 못 구하신 작품은 미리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좀 거기서 읽어봤는데 호응이 좋거나 뭐 반응이 좋으면 재판을 바로 할 수도 있으니까.
음, 음,
그리고 저희 이십 화 방송했던 산호님의 처우 요거 올라와 있고요. 본편 다 올라가 있고
음.
오,
외전만 빼고. 근데 왜 뒤에 외전 조금만 빼고는 다 올라가 있어요.
외전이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음.
아,
네, 물론 그것도 필요하긴 하지만 어쨌든 <laughs>
맞아.
외전까지 다 올리기는 책을 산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쵸. 그러면 네, 그러고
아, 예의상.
음.
재판하지 않을까요? 포스타입으로 뒤늦게 읽으신 분들이 평이 좋더라고요.
재판하면 좋죠.
또 살려고?
아니, 우린 있으니까.
어, 안 사도 돼요.
<laughs>
<laughs> 지금, 지금 사는 게 문제가 아니야. 읽는 게 문제야.
이십칠 화 방송한 이한님의 크리스마스에는 여우와 요것도 올라가 있고요.
네, 네.
음.
그리고 삼십 화에 방송한 상크님의 하포부미도 지금 연재처럼 올라가고 있거든요.
오늘, 오늘 완결 난 것 같던데?
아, 그래요?
음.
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완결 났, 완결 났습니다. 음.
보시고 방송도 들어주시고. <laughs> 어쨌든 이 리스트를 제가 트윗에 올려놓긴 했는데 북다방에 주소 리스트가 있고요. 마룡홍님만 포스타입이 아니시고 개인홈이에요.
음.
음,
음, 가입하면 되니까. 그리고 이야기방이라는 게시판이 생겼어요. 북다방에. 어, 이런저런 작품 체크리스트나 썰들이 올라오고 문답도 해주시고 그리고 리케
음.
아, 음,
이벤트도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난 토요일에 이제 리케 이벤트가 잠시 열렸었고, 어, 그래서 이제 주말에 잠-, 이제 들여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광고들, 화선님 광고가 떴습니다. 재판해야 되는데. <laughs> 서리는 꽃에, 재판은 다음 기회로.
아,
어쨌든 신작, 네, 신작 트랙이란 제목이고 오월 일일까지 예약받고 있어요.
언젠가 하시겠죠.
현대 서양물, 강공 강수물, 약 배틀물, 연상공, 재벌공, 강공 집착공, 나쁜 남자공, 헤테로공, 입덕 부정의공이라고 하고요.
아, 네.
<laughs> 수는 경호원이고 전직 용병이었대요.
음,
음.
아주 좋습니다.
네.
강수, 능력수, <laughs> 못해놨네.
능력수.
성실수, 침착수, 무심수, 도망수, 헤테로수.
음.
도망가는구나.
네, 도망가고요.
근데 도망갔을 때 시점이 수시점이 아니고 공시점이래요.
음, 음. 어,
아, 사라졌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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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래서 이제 그게 약간 호불호가 조금 있었나 봐요.
눈에 안 보였어.
리뷰에서.
아, 궁금한
연재할 때.
음.
음.
게 많이 안 풀렸나 봐요.
수가 도망가서 뭘 하고 있었나.
그, 약간 그 공한테 언제
음.
들킬까 말까, 이런.
잡힐까? 예, 예, 예. 그 쫄려하는 걸
아,
어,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좀 참고를 하시라고 예약 전에 체크할 리스트가 되게 길게 있었는데,
음,
네,
북다방에서 <laughs> 확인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스터에그님의 더블폴드가 사월 삼십일까지 예약받고 있고, 스포츠물이고 종목은 테니스입니다.
네,
어, 공수가 둘 다 선수예요.
음.
네,
네, 운동선수 아주 좋습니다. <laughs> 피지컬 좋아.
네.
살 거란 얘기죠.
<laughs>
지금 다 사시는 거 아니었어요?
어, 이미, 이미 다, 여기 있는 건 이미
어차피 다 삽니다.
무슨 의미가 있나?
다 샀다는 의미야.
다 어제 리스트 정리해놨어요.
어.
짝사랑수인 것 같아요. 키워드가 따로 적혀있는 거 아니었고,
네.
음,
어, 포스타입에 본편이 올라가 있으니까 읽어보시고 예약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요것도 북다방에 있고요. 라임나무님의 신작 연정만리라고 무협 개그물이래요.
어, 네,
영혼 이동물이고, 아, 이거 재밌을 것 같아요. 사냥꾼이던 수가 딸이랑 단둘이 살고 있었는데 집에 왔더니 딸이 죽어 있었던 거예요.
네. 어머!
음, 저런.
법관당에 죽어 있었대요. 근데 무림 칠 대 세가 가주의 아들 중 하나가 그 범인이었대요. 그래서 복수를 하려고 이제 어떤 이제 우연에 의해서 무공을 익히는 기회가 돼서 혈마가 돼요.
어,
그래서 원수를 갚았어.
<laughs> 결마가 된다.
우연을 아주 완전 기인을 만났나 본데.
<laughs> 아, 그게 원래 설명이 무공성가 그거를 해갖고 이제 혈마가 됐는데,
음,
네.
그래서 원수를 갚고 이제 무림 공적이 된 거예요.
그쵸.
그래서 쫓기다가 죽게 돼요.
그랬겠지. 음,
딸의 무덤에서. 근데 깼더니 남색깔로 유명한 젊은 사내의 몸이었던 거예요.
죽었다가 깼는데?
죽-, 영혼 이동한 거예요.
아, 네.
근데 이제 이게 아저씨였단 말이에요. 딸도 있었고.
음, 음,
네.
근데 이제 되게 순정파인 남자였대요.
우락부락한,
그러니까 부인만 생각하고, 그러니까 부인 전에도 청각이었고, 부인 잡고하고도
음,
음,
순정만 지켰던 막 이런 순정남이었는데, 깨어났더니 남색가의 막 그런 남자의 몸이니까 막 미치는 거지.
음.
그래갖고 <laughs>
어, 캐릭터가 너무,
너무 달라졌어.
재미, 재밌을 것 같아.
어. 아, <laughs> 너무 좋아해.
그래서 이 사람은 다시 자기가 원래 딸의 무덤으로 찾아가서 죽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뜻대로 되지 않는데요.
네.
되게, 네.
그러겠죠. 안타깝네요.
그래서 제 느낌에는 무협 동인판 다이하드가 아닐까
아,
음,
예상하고요.
네.
몇 권짜리인 거예요?
두 권이었던 것 같은데.
두 권 아니고 세 권이래요.
공은 남궁세가의 직계인
아쉬워한다.
음,
사람이고 공의 형이 술을 짝사랑한대요. 그래서 얼마나 대단하길래 하고 만나러 갔다가 이제 만나게 되는 거고, 공도 무공만 익히느라 동정이래요.
음,
<laughs> 동정공입니다.
이게 무슨, <laughs>
<laughs> 예약은 사월 십칠일까지고.
그럴 수 있죠. 무공은 굉장히 예민한. <laughs> 조건이 많이 붙어 있다고.
그치. 인정합니다.
그리고 라임나무님 재판도 같이 예약받고 있으니까 택배비를 아끼게 <laughs> 같이 예약을 하시면 약탈이란 제목이고 외전은 고원의 바람이라고 하고요.
그래요, 묶음 배송.
예약 마감은 동일하게 사월 십칠일이고 표지 폰트 판형이 다 바뀐대요.
음,
네.
공이 어느 부족의 젊은 족장인데 수가 포로로 잡혀서 공에 첩이 돼서 계속 도망치다가 결국 공이랑 눈 맞는 이야기고요.
음흠.
집착공 연하공입니다.
그래 보이네요.
네.
네.
음,
이게 수가 라임나무님들 작품들의 수 중에서는 좀 기가 세고 그런 편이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강수라기엔 조금 부족한 느낌이라고
네.
음,
그런 평이 있었어요.
음.
그쵸.
네, 그거는 그쵸.
십 년 전 작품이면.
혼혈수고 무심수 연상수고요. 십 년 조금 넘은 작품인데 신업부터 살짝 그런 느낌이 나요. 근데 또 가끔 이런 게 땡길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렇지.
샀다는 얘기지.
어. 언제나 한식만 먹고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laughs>
양식도 먹고 이식도 먹고 중식도 먹는 거지.
가끔 제삼식도 먹고 싶다고.
그럼 그럼.
제삼?
<laughs> 명절이 그렇게 싫어도.
제삼시.
이것도 역시 북다방에서 인포 확인하실 수 있고 그렇게 예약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약해서 같이 사서 작가님들이
<laughs>
예약을 종용하고 있어.
더 돌아오길 바라는.
최신 비엘 소식을 뭐 알려드리는 물까치 소식통은 비엘 작품 떡밥이 뜨면 랜덤하게 돌아올 예정이니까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신작 소식 놓치지 말고 꼭 들어주세요. 여기까지 그래도 비엘의 물까치 소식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